방 하나가 없으니 300만 평 이 동산 꿈 가운데 계약하고 가는 것 아버지가 기억하네. 천말년 한해 고개를 끝이 없는 수평선 아침에 빛나게 태양을 맞을 수 있는 첫째 아들 딸이 아니 될 수 없는 고문도 우리 아버지가 시기하기 위하여 찾아온 좋은 초막이었지만 하늘나라 엉흑만세 후에 검은 보화 다 가려 가져고 정성몬 기둥 기둥만 코너스톤의 받침돌이 될 수 있는 근원지가 아니 될 수 없지. 그러면 돼 좀 기다려. 내가 갔다 와서 방 하나가 없으니 300만 평 이 동산 꿈 가운데 계약하고 가는 것 아버지가 기억하네. 천말년 한해 고개를 끝이 없는 수평선 아침에 빛나게 태양을 맞을 수 있는 첫째 아들 딸이 아니 될 수 없는 고문도 우리 아버지가 시기하기 위하여 찾아온 좋은 초막이었지만 하늘나라 엉흑만세 후에 검은 보화 다 가려 가져고 정성 모은 기둥 기둥만 코너스톤의 받침돌이 될 수 있는 근원지가 아니 될 수 없지. 그러면 돼 좀 기다려. 내가 갔다 왔잖아.